충주시 용산동 사거리, 일명 지곡다리 인근 도로에 신호등이 없어 그동안 크고 작은 사고가 끊이지 않고 있는데요. 충주시가 운전자와 보행자 안전을 위해 이곳에 오는 십일월 말까지 회전 교차로를 설치합니다. 유경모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충주시 용산동 사거리입니다. 신호등이 없다 보니 이곳을 지나는 차량들이 섰다 갔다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운전자들은 조심스럽게 지나고 있지만 언제 사고가 날지 몰라 신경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용산동 사거리는 올해 들어 매월 세 건 또는 네 건의 크고 작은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아, 위험하죠, 여기. 사고도 많이 나고요. 애들도 많이 다니고, 예. 많이 위험해요, 주걱다리가. 예.
시민들의 이 같은 걱정은 조만간 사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충주시가 오는 십일월 말까지 이곳에 회전교차로를 설치하기 때문입니다. 십이삼억 원의 국비 이천만 원을 보태 모두 삼억 이천만 원을 투입합니다. 시는 다음 달 이십일쯤 용역 결과가 나오면 오는 시월 초부터 공사를 시작할 계획입니다. 회전교차로엔 중앙교통섬과 분리교통섬 등이 들어섭니다. 특히 기존 시내버스 정류소는 제일로터리 방향 백 미터 지점으로 이설됩니다. 시는 당초 신호등을 설치하려고 했지만 교통 흐름을 방해한다는 지적에 따라 회전교차로를 설치하게 됐습니다.
다섯 방향으로 이렇게 해서 교통이 혼잡하고 또 주민들 인도도 없고 그래가지고 불편한데, 아무래도 이 회전교차로가 시설이 되면 교통사고하고 교통 통행에 원활하게 이렇게 이루어질 걸로 생각이 됩니다.
회전교차로 설치로 용산동 사거리를 지나는 운전자와 보행자들이 교통사고 위협에서 벗어날 전망입니다. 씨씨에스 뉴스 유경모입니다.